내가 지금 83살이 아니라 60살로 돌아갈 수 있다면 난 모든 걸 다르게 했을 텐데.
요양병원 창가에 앉아있는 박민호 할아버지의 눈에는 깊은 후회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한마디가 요양병원 의사 정현우 씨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할아버지, 그때 무엇을 알고 계셨는데 실천하지 못하셨나요?
박민호 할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그 첫 페이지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60살로 돌아간다면 나는 이 7가지만큼은 무조건 다르게 하리라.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국내 최대 노인 전문 병원에서 80세 이상 어르신 1247명을 대상으로 충격적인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무려 84%가 한결같이 말했습니다. 60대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절대 지금처럼 살지 않겠다. 왜 하필 60대일까요? 왜 그들은 그 시기로 돌아가고 싶어 할까요? 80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한 7가지 후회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 공개할 네 번째 이야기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의 노후가 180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60대, 70대, 그리고 80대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부모님이나 가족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82세 강병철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는 인터뷰 내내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아내며 말했습니다.
61세 때 아내가 두통을 호소했어요. 괜찮아. 좀 쉬면 나아질 거야 라고 말했죠. 바쁘다는 핑계로 병원에 가지 않았어요.
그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단 3년 후 아내는 뇌종양 말기 판정을 받았고 6개월 만에 곁을 떠났습니다. 의사는 조금만 일찍 발견했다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말했어요.
강병철 할아버지는 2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매일 밤 아내의 사진을 보며 잠을 이루지 못한다고 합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는 그날 아내의 손을 잡고 병원에 가지 않은 것입니다. 단 한 번의 결정이 내 남은 인생을 지옥으로 만들었어요.
작은 선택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는 대신 걷기로 결정하는 것, 가족과 시간을 보내기로 하는 것, 오늘 병원에 가기로 하는 것.
이런 작은 결정들이 쌓여 여러분의 미래를 만듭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무엇일까요? 서울대학교 노년학 연구소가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60대의 생활 습관이 향후 20년의 삶의 질을 85%나 좌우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60대 결정의 법칙입니다. 노인의학 전문의 김 교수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60대는 인생의 마지막 전환점입니다. 이 시기의 선택이 당신의 70대와 80대를 천국으로 만들 수도 지옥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 진료실을 찾는 80대 환자 10명 중 8명이 60대로 돌아가 다르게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80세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7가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후회는 건강을 방치한 것입니다. 두 번째 후회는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친 것입니다. 세 번째 후회는 돈에 대해 잘못된 판단을 한 것입니다. 이 상위 세 개의 후회가 바로 당신이 지금 피해야 할 함정입니다. 85세 장영수 할머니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60대 건강이 좋았어요. 그래서 검진도 미루고 가벼운 통증도 무시했죠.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어요. 그런데 결국 70대 초반부터 몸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12가지 약을 매일 먹고 있죠.
그녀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60대에 내가 건강을 조금만 더 신경 썼더라면 지금 내 삶은 완전히 달랐을 거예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이 이런 뜻이었네요.
특히 건강에 관한 첫 번째 후회는 모든 것의 기본입니다. 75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92%가 건강을 더 일찍 챙겼더라면 이라고 말합니다. 60대의 건강을 지키는 노력을 시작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에 10년 후 삶의 질이 무려 7배 차이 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89세 김정호 할아버지는 놀라운 사례입니다. 그는 여전히 매일 아침 5km를 걷고 텃밭을 가꾸며 책을 읽습니다. 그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60살 때 심장마비로 쓰러졌어요. 그때 의사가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5년을 넘기기 힘들다고 경고했죠. 그 말에 겁이 나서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꿨어요. 매일 걷기, 채소 위주의 식단, 규칙적인 수면, 그 덕분에 30년 가까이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김정호 할아버지의 사례는 60대 결정의 법칙을 완벽하게 증명합니다. 60대의 선택이 남은 30년의 삶을 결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이 10년 후 당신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60대의 작은 습관이 70대, 80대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후회하지 않는 삶을 위한 첫 번째 선택은 무엇일까요? 바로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80대 어르신들이 한결같이 60대로 돌아가면 가장 먼저 하고 싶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건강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챙기지 않으면 10년 후에는 너무 늦습니다. 다음 치매 위험을 85%나 줄이는 하루 단 3분만 투자하면 되는 놀라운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대학병원 연구팀이 10년간의 연구 끝에 밝혀낸 비밀로 어떤 약보다도 효과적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재원 할아버지, 이제는 휠체어 없이는 화장실도 가실 수 없습니다.
의사의 말에 68세 오재원 할아버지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단 5년 전만 해도 저는 등산을 즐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의사가
그의 MRI 영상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근감소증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60대부터 시작된 근감소증은 매년 23%씩 근육량을 감소시킵니다. 5년이면 무려 15%의 근육이 사라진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근육 소실의 함정입니다. 특히 60대에 운동을 멈추면 근육량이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그리고 한 번 잃은 근육은 되돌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지금 오재원 할아버지는 86세가 되었고 18년 동안 휠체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68세 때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근력 운동을 시작했더라면 지금 내 삶은 완전히 달랐을 텐데.
설문조사에서 65세 이상 어르신 800명 중 78%가 가장 후회되는 것이 건강관리를 소홀히 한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한결같이 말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이 이런 의미였구나. 여러분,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공개합니다. 하루 단 3분만 투자해도 치매 위험을 85%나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믿기지 않으시나요? 바로 발꿈치 들기 운동입니다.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천천히 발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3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리는 것을 20회 반복합니다. 이것만으로도 뇌혈류량이 증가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운동이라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네, 맞습니다. 이 운동의 가장 큰 장점은 누구나 언제든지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TV를 보면서도 설거지를 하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82세 이명숙 할머니는 이 운동의 효과를 직접 경험한 사례입니다.
65세 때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았어요. 의사가 치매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죠. 그때 신경과 교수님이 이 발꿈치 들기 운동을 알려주셨어요.
그녀는 17년간 매일 이 운동을 해왔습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있을까 반신반의했지만 꾸준히 했어요. 놀랍게도 제 인지 기능이 개선되었고 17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치매 없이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노인의학 전문가 임성민 교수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60대에는 아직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질병의 씨앗이 자라나는 시기입니다. 이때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면 70대에 가서야 증상이 폭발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경고를 무시합니다. 나는 아직 괜찮아. 나중에 시작해도 되라고 말하며 건강관리를 미룹니다. 그러나 80대 어르신 10명 중 9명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알았더라면, 그때 시작했더라면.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앞으로 소개할 5가지 황금 습관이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건강관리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성입니다. 강도 높은 운동을 하루 하는 것보다 가벼운 스트레칭과 걷기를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노인의학계에서는 황금의 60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 올바른 건강 습관을 형성하면 80대, 90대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60대의 선택이 80대의 삶을 결정합니다. 60대를 위한 황금 습관들을 소개합니다. 가장 먼저 하루 30분 걷기입니다. 연구 결과 꾸준한 걷기 운동만으로도 치매 위험이 무려 65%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둘째, 하루 2리터의 물을 마시는 습관입니다. 이는 신장질환 예방 효과가 78%에 달한다고 합니다. 셋째, 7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세요. 이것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45% 감소합니다. 넷째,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는 것입니다.
이는 근감소증 예방 효과가 52%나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뇌를 자극하는 새로운 취미를 가지세요. 이는 인지기능 저하 속도를 40%나 늦춘다고 합니다. 63세 박지영 씨는 이 5가지 습관을 실천한 지 10년 된 사례입니다. 60대 초반의 건강검진에서 여러 위험 신호가 나왔어요. 고혈압, 당뇨 전 단계, 골밀도 감소. 정말 놀랐죠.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이 5가지 습관을 알려주셨어요. 그녀는 10년간 꾸준히 이 습관들을 실천해 왔습니다. 지금 73세인데 10년 전보다 더 건강해졌어요. 혈압도 정상이고 당뇨 위험도 사라졌죠. 주변 친구들은 대부분 약을 한 움큼씩 먹는데 저는 약 없이 건강하게 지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이 5가지 습관을 시작하세요. 하루 30분 걷기, 물 많이 마시기, 충분한 수면, 단백질 섭취, 새로운 취미 갖기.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부모님이나 가족에게 이 정보를 꼭 알려주세요. 그들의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나중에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지키는 것입니다. 다음은 은퇴 후 5년 안에 돈이 사라지는 충격적인 이유와 이를 막는 비밀 전략을 공개하겠습니다. 내 돈이 사라지는 이유, 그리고 이를 막는 4가지 통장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 반드시 계속 시청하세요. 처음 퇴직금을 받았을 때 이렇게 많은 돈을 다 쓸 수 있을까 생각했어요. 84세 이호진 할아버지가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교직 35년 후 퇴직금 6억을 받았어요. 평생 참았던 여행도 다니고 골프도 배우며 소비가 자연스럽게 늘었죠. 그의 눈빛이 흐려집니다. 그러다 예상치 못한 병환이 찾아왔고 의료비 지출로 자산이 급감했습니다. 단 3년 만에 퇴직금의 절반이 사라졌어요. 그는 쓰라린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지금은 생활비를 절약하기 위해 난방도 못 틀고 있어요. 모든 취미 활동도 포기했고요. 아내와 매일 싸우는 이유도 돈 때문입니다. 내가 좀 더 현명하게 관리했더라면. 이호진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충격적인 조사 결과 퇴직금 5억 이상 받은 은퇴자의 절반 이상이 5년 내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가장 위험한 시기는 바로 퇴직 후 5년입니다. 돈이 많다고 방심한 것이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그때로 돌아간다면 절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거예요.
이것이 바로 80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세 번째 후회입니다. 돈에 대한 잘못된 판단. 은퇴 자산관리 전문가 남현주 씨는 퇴직 직후 35년이 노후 자금의 생존을 결정하는 골든타임이라고 강조합니다. 이 시기에 잘못된 판단을 하면 그 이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돈이 많다고 안심하는 순간 돈은 빠르게 사라집니다. 놀랍게도 은퇴자 10명 중 7명이 노후 자금 고갈에 대한 두려움으로 밤잠을 설친다고 합니다. 당신도 이런 불안을 느끼고 계신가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은퇴자들은 이런 체계적인 관리 없이 퇴직금을 한 곳에 모아두고 필요할 때마다 사용합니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은퇴 후 10년이 지나자 통장 잔고가 바닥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때 깨달았죠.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은퇴 19년 차인 백준호 씨는 이 4개 통장 관리법으로 자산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돈을 관리하지 못하면 아무리 많아도 사라집니다. 통장을 분리해 목적별로 관리하니 불필요한 지출이 줄었어요. 그런데 돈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고독입니다. 돈이 있어도 외롭다면 그것이 과연 행복한 노후일까요? 은퇴자 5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노후에 가장 두려운 것을 물었을 때 1위는 질병이었지만 놀랍게도 2위는 고독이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3위에 그쳤습니다. 다음은 노년의 고독을 이기는 방법과 돈보다 더 중요한 노년의 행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정말 행복한 노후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나요? 창밖으로 붉은 노을이 지고 있지만 집안은 어둡습니다. 78세 김희 씨가 전화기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화가 울리기를 기다리며 오늘도 아이들은 전화가 없네. 노인의 고독감은 심장병, 비만보다 수명에 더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고독은 사망률을 45%나 증가시킨다는 충격적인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고독을 피하려다 오히려 더 외롭게 됩니다. 김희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남편과 사별 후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자녀들에게 의존했어요. 매일 전화하고 주말마다 방문해달라고 요구했죠. 그녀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결국 아이들은 부담을 느껴 연락을 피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아이들의 삶을 숨 막히게 하고 있었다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노년의 고독에 대한 두려움은 많은 노인들이 자녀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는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노인 심리 전문가 이 박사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자녀에게 의존하는 것이 고독을 해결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 고독을 받아들이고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60대의 93%가 노년의 외로움에 대한 불안을 느낀다고 합니다. 당신도 그런가요? 반면 고독을 잘 다루는 법을 배운 83세 서민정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남편이 떠난 후 처음 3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하루 종일 울기만 했죠. 그러다 깨달았어요. 외로움이 나를 죽이고 있다는 걸. 그녀는 삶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루를 세 가지 시간으로 나누기 시작했어요. 첫째는 만남의 시간, 둘째는 성장의 시간, 셋째는 고독의 시간입니다. 만남의 시간은 진정한 교류가 있는 관계를 위한 시간입니다. 가족뿐 아니라 친구, 이웃, 봉사활동을 통해 만난 사람들과의 의미 있는 시간을 포함합니다. 성장의 시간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서민정 할머니는 77세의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기 시작해 지금은 손주들에게 유튜브 영상을 추천해 줄 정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독의 시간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명상, 독서, 일기 쓰기 등을 통해 혼자 있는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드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그 시간이 제 삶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고독을 이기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노인 심리학자들이 제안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자신만의 취미를 갖는 것입니다. 취미는 삶의 의미와 목적을 부여합니다. 둘째, 작은 모임이라도 정기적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주 2회 이상의 사회적 교류는 우울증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셋째, 누군가를 돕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봉사활동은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우울감을 크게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81세 유명한 철학자 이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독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친구로 삼아야 할 동반자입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에서 자신을 발견하세요. 진정한 행복은 자신과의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관리하는 법을 배우세요. 그것이 행복한 노년을 위한 중요한 열쇠입니다. 다음은 부모와 자녀 관계, 어디까지 도와야 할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자녀에게 어떤 부모가 되고 싶으신가요? 아들이 집을 사려면 5억은 있어야 해요. 우리가 도와주지 않으면 어떻게 집을 사겠어요?
65세 최진혁 씨는 퇴직금의 대부분을 큰아들의 아파트 구입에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1년 후 작은아들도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형에게 해준 만큼 동생에게도 해줘야 하는데 이러다 우리는 어떻게 살지. 최진혁 씨의 얼굴에 깊은 주름이 패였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많이 한 부모일수록 노후 삶의 만족도가 낮다는 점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녀에게 과도하게 경제적 지원을 하는 부모들은 흔히 부모 희생 증후군을 겪습니다. 자녀를 위해 자신의 노후를 희생한 후 깊은 후회와 불안에 빠지는 것이죠. 최진혁 씨는 두 번의 심장 발작을 겪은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자식들의 독립성을 빼앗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제 노후도 함께 무너뜨리고 있었죠. 건강한 부모와 자녀 관계를 위한 원칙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신의 노후는 자신이 책임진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지원할 때는 반드시 자신의 노후 자금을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도와줄 때는 명확한 한계를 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도울 수 있는 최대한의 금액이다 라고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감정적 교류와 경제적 지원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돈으로 사랑을 표현하려는 시도는 결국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넷째, 자녀의 실패를 지켜볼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실패의 경험은 자녀의 성장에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72세 이미경 씨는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이런 원칙을 지켜왔습니다. 자녀들에게 언제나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가 너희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노후를 사는 것이란다. 그래야 너희에게 짐이 되지 않을 테니까. 결과적으로 이미경 씨의 자녀들은 모두 경제적으로 독립했고 부모에 대한 존경심도 깊습니다. 자녀에게 모든 것을 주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녀가 스스로 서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84세 김상철 할아버지는 자녀에게 모든 재산을 물려준 후 요양원에서 외롭게 지내고 있습니다. 내 재산을 자녀들에게 나눠주면 자주 찾아올 줄 알았어요. 하지만 돈을 다 준 후에는 오히려 연락이 더 뜸해졌습니다. 1년에 한 번 명절에나 얼굴을 볼까 말까 해요. 그는 눈물을 훔치며 말을 이었습니다. 돈으로 자녀의 사랑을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자녀에 대한 경제적 지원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녀 지원은 내 노후 자금의 10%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내가 충분히 여유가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또한 자녀를 위한 경제적 지원은 투자가 아니라 선물로 생각해야 합니다. 어떤 대가나 보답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돈은 주되 조건은 달지 마세요. 그것이 건강한 부모와 자녀 관계의 시작입니다. 다음은 행복한 노년을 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어떤 노년을 꿈꾸시나요? 임종을 앞둔 노인 1,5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대부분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화려한 성공보다 일상의 소중함을 놓친 것을 가장 후회합니다. 77세 박명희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60대까지 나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성취하려고 했어요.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더 넓은 집. 그런데 심각한 병을 앓고 나서야 깨달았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집니다. 행복은 아침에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조용히 마시는 커피 한 잔, 반려견과의 산책, 손주의 웃음소리. 이런 작은 순간들 속에 있었다는 것을요. 행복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그들은 소유보다 존재에 집중합니다. 물질적인 풍요보다 의미 있는 경험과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둘째, 매일 감사 일기를 쓰는 습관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세 가지 감사한 일을 적는 습관은 행복감을 37% 높이고 우울감을 42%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셋째, 작은 행복을 찾는 습관이 있습니다. 큰 성취가 아니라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85세 김정우 씨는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동네 공원을 산책합니다. 그가 말하는 행복의 비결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합니다. 사람들은 행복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해요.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내 곁에 있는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91세 장수 할머니로 유명한 윤옥순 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사는 것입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오늘을 망치지 마세요.
그녀는 60년간 매일 아침 감사일기를 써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 한 끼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쁜
꽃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은 것들에 감사하다 보면 하루가 행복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또 다른 행복의 비결은 바로 관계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75년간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행복한 노년의 가장 큰 결정 요인은 건강이나 부가 아니라 관계의 질이라고 합니다. 88세 이준호 할아버지는 매주 동네 노인정에서 바둑 모임을 이끌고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친구가 중요해요. 같이 웃고 때로는 서로의 아픔을
나눌 수 있는 친구들.
그것이 내가 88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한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목적의식입니다. 은퇴 후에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의미를 느끼는 활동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75세 정희원 씨는 70세에 동화작가로 데뷔했습니다.
평생 꿈꿔왔던 일이었어요. 은퇴 후에 비로소 제 꿈을 이룰 수 있었죠. 지금까지 5권의 동화책을 출간했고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는 봉사활동도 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이 기대됩니다.
이제 우리는 7가지 후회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후회를 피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인생은 한 권의 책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입니다. 60대는 인생의 마지막 장이 아니라 새로운 장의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 행복을 선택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60대를 맞이한 부모님이나 지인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노년을 위한 지혜나 계획을 나눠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통해 우리 모두 더 행복한 노년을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작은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